바로 빠마스. 방들. 둘 다 폭 맞고.
빼꼬만.
방라플 피 딱일에 오십.
칠각.
다필, 다필, 둘 다 필, 둘 다 피 딱일, 둘 다 피 딱일.
미션 성공.
아.
블루팀 승리.
어, 쳐다봐 놔서 좀 놀랬네.
에이. 에, 블루 때 라플이 따이면 이게 확 흔들려서 어쩔 수 없어, 이거. 그래서 내가 안 따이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.
아이고. <laughs> 아, 그래? 아이고야, 나필.
다 긁는데, 피 삼십오. 라플 하나.
정면 클, 정면.
나온, 나올 준비한다. 재현이 피 삼십오. 제 연인가, 언인가 모르겠다, 누군지. 나이스, 나이스, 아, 피 삼십오. 하나 있다. 아직.
정면 클.
방라플 그대로 피 삼십오, 아이고.
뭐야, 방송까지.
방둘, 방둘, 방둘에 지금 나오고 하나, 둘 나왔다, 둘 나오고 사이 둘. 사이 둘 패스 이미 했어요. 에, 타이밍 딱 맞을 듯, 그렇게 가면. 나이스, 진짜. 사이 하면 사이, 사이, 금방 사이, 금방 사이.
아, 생각할걸. 아, 존나 뻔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생각해보면 뻔한 건데. 아, 내가 멈췄네. 좀 이제
점프 체킹.
백,
빼꼼 있다.
방 나온 것 같다.
개괄에, 개괄에 있다, 개괄에 있다.
정말 안 보여.
올려드릴?
오케이.
방 나왔다. 중계.
내가 볼게.
네.
예.
방산까지.
네.
방수나, 방수나.
아, 가지 말자. 이거 뒤집 볼 것 같은데?
나 일단 들켰거든요, 일단.
폭, 일 번 폭.
피 육십이에 다시 방.
피 육십.
갈렸다?
방에서 뒤치 본다. 방에서 뒤치 본대요.
나 뇌절았거든?
<laughs> 아, 네, 이번에 갇히는 바람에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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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<laughs>
오오오오. 볼 수 있어, 이거. <laughs> 아, 어지러워.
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?
<laughs> 존나 웃기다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
나이스. <laughs>
블루팀 승리.
<laughs> 아니, 뭐 하는 새끼냐, 하겠다.
<laughs> 고수들만 할 수 있는 <laughs> 플레이. 내 이렇게 정면을 안 열지, 얘네?
안 간다.
라플롱 모름? 실각스나 나도 한 샷?
스나 네 대.
방라플.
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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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, 라플.
어, 짤,
와,
어, 방 나왔다.
어, 맞다, 방 나왔다.
중길.
중길, 중길. 아, 쏘리, 중길 피백. 중길 개구 뗀다. 올라갔다. 나이스.
필.
다운. 예.
빼꼼, 빼꼼.
방 혼자 보는 거.
오박스나? 아, 오, 오박스 한다.
어, 이걸?
허이, 오른쪽.
오른쪽에, 오른쪽 그대로. 월박, 지금 월박 탄다?
어이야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오오오오오오오오. 부팅 라프. 아, 아니, 또, 어, 뭐야. 나 한 대 맞았다. 부팅? 방 안 보인다, 일단.
개구 아래 스나.
이거 그래서
어, 개 보인다. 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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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 중기, 쭉, 중기, 쭉, 중기, 쭉, 중기 쭉.
아, 야, 야, 나 기지거든?
어.
눈깨빵 안 맞고.
오케이, 오케이, 사이 조심.
스나, 스나, 스나 들었다. 한 명 스나 들었다.
오케이.
정말 있겠다, 그러면.
어, 정면 하나에 방 쪽 하나.
나 왜 이렇게 어디지? 좀 많이 했는데.
<laughs> 제가 다 먹었어요.
그래? 아닌 것 같은데. 아, 오른쪽 안 보이고.
아씨, 나 두 발 세버렸다.
어, 반샷. 아.
나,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골목 보고 있어, 나.
오케이. 나 개구 낚시 중.
이거 봐.
어불, 어불 윤묵자리 갈까? 골목?
어, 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하하, 오케이.
한 명 더 올라갈래, 그냥?
야, 내 친, 아, 내 친 김에 세 명 가자. 어블림 일로 오세요.
와, 지린 터널까지 보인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터널 나본다, 이거. 뒤집은 것까지.
와, 세 명 올라갔네?
응.
와, 쉣. 이거 뒤치 내가 놓칠 수도 있거든. 뒤치 한 명 같이 봐줘라.
어, 내가 보고 있어. 나 어차피 할 게 없어, 나. 앉아있어가지고. 약간 빨, 발판 같은 개념? 이런 데지 실각법법.
내가 건들고 있을게, 그럼.
그래, 그래.
내가 스나 들어야겠다.
아마 내가 슬로우 칠 거야. 에임 길게 대봐.
오케이.
패줌도 나쁘지 않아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존나 웃기네, 이거.
이거 노좀, 에, 노줌 에임 없어가지고.
아, 오케이.
이렇게 한번 패 좀 해볼게.
그 탭 누르면은, 아, 쉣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가자. 아마 이거
피지컬?
사이클 설대 둘이다.
시장만 안 보이고. 오른쪽.
야, 스나. 오른쪽.
Revenge shot.
<laughs> 오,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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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어디서 그런 거야?
아, 있다. 와, 이설을 내버리네. 역시 무답 이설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나이스. 한 명 더 올라가지냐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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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일로 와봐.
미션 성공.
안 되겠다. 필살기 바로 쓴다.
아우, 철점 달달하다.
빡, 아.
중필클?
아, 방폭, 방폭.
네!
<laughs> 필살기 바로 썼어. <laughs> 역시 비엔에이케이. 야, 이제 우리 이겼는데 자, 제 장난이나 치자.
오케이.
<laughs> 웽, 노인간 다운.
아, 꽂혔다. 어, 어, 뒤집어.
어, 뒤치 벌써 왔다.
실각, 실각 다운.
한 번 더 보여줄 때가 된 건가? <laughs> 아, 쏜다, 쏜다.
사운드 아니야? 개구, 개구, 개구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하면 된다.
자, 유튜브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찰칵.